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나온 지 오늘로 꼭 삼백 일째가 되는 가운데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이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국적으로 확산할 조짐을 보이면서 방역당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관련 내용 김윤 서울대 의대 의료관리학교실 교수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전해드린 대로 신규 확진자 이백다섯 명 발생했습니다.
네.
지난 구월이었죠. 이백육십칠 명이 발생하고 나서 다시 이백 명대를 기록한 건데 최근 들어 다시 이렇게 확산세가 증가하는 이유 어디에 있다고 보고 계십니까?
네. 어, 그러니까 두 차례 우리가 이제 대규모 대량 감염이 발생하면서 어, 소위 조용한 전파자라고 하는 무증상 감염자가 이제 지역사회에 좀 더 두텁게 깔려 있고, 이제 계절적 요인으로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어, 바이러스는 전파력이 높아지고 사람은 면역력이 떨어지고 실내에서 이제 생활하는 어, 시간이 좀 더 많아지는 상황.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로 좀 완화되면서 사람들의 접촉과 활동이 좀 더 많아진 게 이제 이렇게
음.
음.
감염이 증가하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계절적 이유도 있겠고 또 무증상 감염 증상자가 좀 늘어난 것도 문제가 되고 있긴 한데 사실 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좀 주말 집회는 자제해달라 이런 메시지를 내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오늘 또 민주노총이 강행을 한 상태인데 글쎄요, 이번이 또 코로나십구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어떻게 보시나요?
어, 그래서 집회가 지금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정확히 몰라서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그 만약에 이제 그, 어, 개인들이 다 방역 지침을 잘 지키고, 그다음에 소규모로, 어, 집회가 이루어졌다고 하면 뭐 대량 감염으로 발생할, 발전할 우려는 뭐 그렇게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어, 방역 지침도 잘 안 지켜지고, 어, 여러 인파들이 섞이면서 이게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섞이는 상황이 되면, 어, 확 그 대량 감염으로 발전할 우려가 있는데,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정부가 어, 이런 집회나 이런 상황이 벌어질 때마다 이게 무슨 호소를 하거나 아, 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어, 제도적으로 어, 해결할 수 있는 장치를 안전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지난번과 달리 이번은 지금 일 단계라서 그 정부가 아, 그 집회를 백 명 이하는 이제 수도권에서 허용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공교롭게도 환자가, 어, 빠른 속도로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 시기에, 어, 이런 집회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 어, 그 단계 조정과 관계없이 필요하면 정부가 어, 집회의 규모나 또는, 어, 집회의 개최 여부를 좀 제한할 수 있는, 어, 제도적 장치를, 어, 이번 기회로 좀 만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저희가 전국적으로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 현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려가 되는 부분이 병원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네.
광주 전남 지역 거점 의료기관 전남대병원 의료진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이제 추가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고 다른 병원 의료진과도 접촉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이게?
네. 네. 어, 확진은 이제 어제 그, 어, 한 명이 확진이 됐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추가적으로 뭐 가족, 동료, 전공의, 간호사가 확진이 돼서 어, 된 상황인데요. 이게 감염 경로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방역 당국은 어, 회식을 의심하고 있는 것 같고, 두
아,
음.
차례 회식에 걸쳐서 어, 감염이 전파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언제 회식이 있었는지, 어, 회식이, 회식으로부터 지금 확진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경과됐는지에 따라서 감염의 규모가 아마 달라질 것 같은데, 어, 병원이 십육 일까지 어, 그 병원의 진료를 일부 중단하고 어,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 것으로 봐서 아마 좀 상당 기간 감염이 진행됐을 어, 개연성이 있는 것 같고, 그러면 감염의 규모가 좀, 어, 생각보다 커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저희가 좀 관련해서 병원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 지금 뭐 서울과 경북 구미에 있는 같은 대학의 병원 두 곳에서 지금 전공의 스물네 명이 격리돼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된가 좀 보니까 인턴 의사 한 명이 확진되기 전에 이제 두 곳을 좀 오가면서 근무하는 과정에서 접촉자가 늘어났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네.
좀 구조적인 취약성이 있는 건 아닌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그, 어, 순환 근무를 하는 인턴이 순환 근무를 가기 전에 이제 진단 검사를 받았고, 어, 이제 검사가 나오기 전에 아마 구미로 옮겨간 것 같고, 그래서 구미에서 일부 접촉이 있긴 했지만, 어, 그 검사 결과가 이제 빠르게 나오면서 그 지난 칠 일 날 확진, 그러니까 지난 토요일 날 확진이 됐고, 그때까지 접촉한 인턴들이 이제 격리돼서, 어, 일주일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까지 추가 확진 소식이 없으면 아마 아, 여기서 뭐 추가 확진이 더 나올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순환 근무를 하는 경우, 어, 사전에 검사를 하고 가는 그런, 어, 방식이 있어서 아마 그 서울에서 구미로 감염이 전파되는 상황을 좀 막을 수 있었던, 어,
음.
음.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앞서 또 보도해드렸지만 지금 한국 축구 대표팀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네, 네.
선수 네 명, 스태프 한 명에서 총 다섯 명이 아, 발생을 했는데요.
예.
이게 해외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대표팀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방역에 만전을 기했고 좀 조심한다고 했는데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네.
이 부분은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어, 그러니까 확진자, 그러니까 대표팀이 모이기 전에 선수들하고 스태프 모두 칠십이 시간 전에 확진 검사를 받았다고 하고요.
네.
현지에서 뭐 호텔 한 층을 다 그 빌려서 쓰-, 써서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확진자가 나온 것은 이제 코로나십구가 무증상 감염이 있고 전파력이 높은 그 특성 때문에 뭐 그 어쩔 수 없었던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네네. 아.
물론 이제 정확하게 감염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 아, 나와봐야 이게 어떤 성격의 문제였는지 뭘 더 고칠 점이 있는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긴 한데, 어, 이제까지 발표된 바로 보면 특별히 뭐 잘못한 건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음, 저희가 좀 최근에 코로나십구 확진 현황들을 좀 살펴보면 사실 이전에는 뭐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고 한다면 요즘은 사실 뭐 일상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집단 감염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서 어떻게 조심을 해야 할지도 좀 막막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어, 개인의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동시에 이제, 어, 불필요한 그 외부인과의 접촉을 줄이는 것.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이제 뭐 가족들과의 모임, 어, 동료들과의 뭐 회식 자리 이런 데서 이제 감염들이 또, 어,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뭐 일상을 이제 어느 정도 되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그, 그런 일상이, 그러니까 외부인과의 접촉, 뭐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 이런 것들이, 어, 감염의 위험에 노출되는 것이라고 하는 점을 좀, 어, 이해하셔서,
음.
음.
어, 뭐 자제를 하시는 게 우리가 일상을 어느 정도 유지하는데, 어, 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감염이 더 확산되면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를 더 올리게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일상도 누리기 어려운 상황이 될 거니까요.
음.
예.
음.
결국에는 이게 기본적인 생활 방역 수칙 준수가 가장 중요한 건데 방금 이제 아, 사회두기 격상도 말씀을 해주셔서 이미 좀 격상한 지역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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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원주나 천안, 아산 이런 지역은 선제적으로 격상을 했는데 지금 수준에서 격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좀 보십니까?
어, 만약에 지금 이제 지금 같은 감염 발생, 어, 수준이 확진자 수가, 어, 다음 주 초중반까지 계속되면, 어, 수도권은 이제 일 점 오 단계로 격상시킬 조건, 그러니까, 어, 일주일 평균 확진자 수가 백 명을 넘어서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네.
그런데 이제, 어, 그러면 이제 뭐 격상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이렇게 격상을 하게 되면 아마, 어, 올 겨울 내내, 어, 그 일 단계로 돌아가는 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될 가능성이
네네.
음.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 당국이 차제에 그, 어, 감염병에 대한 대응 역량, 그러니까 이제 중환자를 치료하는 병상과 인력, 어, 일선의 역학조사하고 뭐 접촉자 관리하는 방역 인력을 좀 확충해서, 어, 확진자 수가 좀 늘어나더라도 우리가 좀 뭐랄까 여유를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싶은 생각입니다. 너무 우리나라의 지금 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기준은 뭐, 뭐 외국에 비하면 너무 엄격해서 확진자 수가 조금만 늘어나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절대적인 기준에 의해서 이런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상향 조정된다기보다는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대응할 수 있는 병상과 인력, 그다음에 방역 인력이 충분치 않아서 생기는 문제이기도 해서 어, 차제에 좀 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숫자 자체보다는 대응 능력을 좀 강화하는 거에 주안점을 맞춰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좀 상황이 이렇게 아무튼 코로나십구가 계속되다 보니까 백신은 언제쯤 나올까 이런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뭐 올해 안에 당국은 국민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량을 확보하겠다고 밝혔긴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좀 이거를 실제 국민들이 맞기까지는 언제가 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어, 뭐 여러 가지 그 백신에 관한 희망적인 소식이 들리고 있긴 하지만 뭐 아무리 빨라도 올해 내에 승인을 받는 백신이 뭐 한두 개, 그다음에 내년 초에 일부 백신들이 이제 승인을 받게 될 것 같고, 어, 이제 그러면 그 대량 양산, 그 생산을 하는 시기를 거치면 아마 우리나라에서 접종을 할 수 있는 시기는, 어, 빨라도 내년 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이제 물론 백신을, 어, 그 간절히 기다리는 뭐 국민들의 마음은 이제 이해를 하긴 하는데 지금 아직, 어, 백신이 어, 효, 백신의 효과와 안전성이 완전히 입증된 상황이 아니고
음.
네.
또 이게 얼마나 대량 생산이 가능할지, 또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는 뭐 영하 칠십 도에서의 그 유통이 가능해야 된다고 하는 뭐 유통상의 문제, 그다음에 어, 전 세계적으로 이게 백신이 공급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어느 정도 물량이 공급될지, 그리고 그 공급된 물량에 따라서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서 고위험군부터 이제 접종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한 만큼, 어, 그 우리 사회에서 다수의 국민이 접종을 받고 그것으로 인해서 집단 면역이 생기기까지는 아직, 어, 상당히 넘어야 될 어떤 과제, 장애 요인들이 많기도 하고 시간도 아마 상당히 걸릴 거라고 하는 점을 좀, 어, 이해해 주시고 좀 느긋하게, 어, 백신은 기다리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완전한 백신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는 마스크가 또 최고의 백신이자 치료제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많은 분들이 꼭 착용을 하셔야 되는데 어제부터 이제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착용하지 않으면 이제 십만 원의 과태료까지 물게 되는데 아, 효과가 좀 앞으로 더 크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뭐 어느 정도 더 추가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 국민들이 마스크를 쓰시는 게 어느 정도 사실 일상화되어 있, 있고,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뭐 지금 새로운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다고 해서 어, 국민의 일상생활이 크게 달라질 부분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잘 안 쓰시는 분들 또는 뭐 마스크를 내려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마스크를 더 잘 쓰시도록 하는 그런 어떤, 어, 규제, 강제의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 서울대 의대 의료관리학교실 교수와 함께 코로나십구 상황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